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오늘 제1회 천하제일 직업 영업 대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름방학 시즌을 맞아서 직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 많죠. 그리고 내 직업 유저가 늘었다면 하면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련된 이 자리, 내 직업을 진짜 맛있게 매력적으로 영업할 수 있는 유저 하나라도 더 늘리기 위한 그 자리, 바로 직업 영업 대회입니다. 일단 1580 이상의 본캐로 키우고 있으신 영업 사원들이 직접 나오셔서 자기 직업을 소개하고 자랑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께 직업이랑 또 직업 각인마다 따로 진행할 거고요.
일단은 생긴 거랑 비슷하게 디트는 튼튼하죠. 처음에 접근하기가 굉장히 편하다. 튼튼하기 때문에 물약도 많이 안 먹을 거고 무기가 굉장히 큽니다. 이펙트가 굉장히 커요.
오, 영롱하네요. 확실히 무기가 큰 애들이 좀 멋있긴 해.
영수증이 굉장히 효율이 좋다라고, 투자 대비 데미지가 잘 나온다.
싸네요. 저렴하네요. 주로 쓰는 각인서들이.
근데 보시면 직업각인 빼고 원한 빼고 저 세 개가 주력인데, 뉴비분들이 세팅을 하실 때 33333이나 33331 세팅을 하시거든요. 근데 각인서 이거 굉장히 싸기 때문에 직각을 안 읽고 이거 중에 두 장을 읽으면 직각을 이제 5로 5개를 끼워도 악세 가격만 봤을 때 2만 골이 안 넘어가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33333 맞추기가 쉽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영수증을 뽑기가 굉장히 효율이 좋다 했는데 그 정도 뜨는 파일이 있는데,
네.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지금. 뒤에 나오네요.
예,
우와, 육아. 아, 이건, 네. 이건 약팔이잖아요.
이거는 솔직히 이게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부뼈 아니냐, 어떻게 저런 데미지가 뜨냐라고 하는데, 부뼈를 끼면 아마 17억, 14억에서 17억 정도 뜰 거예요.
아, 부표를 안 끼고 데미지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그냥 제가 다니는 레이드 세팅이에요. 그게 이제 보시면은 구슬 무력을 보통 저거는 하드라서 위에 카운터 한 명씩 빠지면 그게 무력의 분배 인원이 적어지잖아요.
네. 네.
근데 디트가 혼자 이걸 해주고 중앙이나 우측이나 이제 위아래 카운터의 인원 분배를 더 할 수가 있어서 기믹을 하는데도 무력 기믹에 대해서는 디트가 이제 황제가 아닌가.
아니, 무력화라는 걸 생각보다 무시하시는 분들이 많아. 아예 무력화가 요즘에 뭐 필요하나. 근데 무력화 기믹에서 무력화 딜러만큼 든든한 사람들이 없어. 무력화 딜러가 없잖아. 그러면 한 명 죽으면 리트를 가야 돼요. 근데 무력화 딜러가 한 명 딱 있어. 그러면 누가 죽어, 한 두 명이 죽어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단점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맞아야 세지. 예전에는 그 말을 제가 어느 정도 수긍을 했었는데 이제는 패치를 받고 장벽이 되게 낮아졌어요. 남들은 아파서 피해야 되는 패턴에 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최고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남이 피할 때 때릴 수 있는 거.
느린 건 어때요?
튼튼함으로 커버가 되죠. 그리고 요새는 코어가 이제 패치가 돼서 이동기를 무조건 채용할 수 있습니다.
파티 잘 되나요?
아, 파티 무조건, <laughs> 이 파티는 진짜 잘해주죠.
아, 네. 엄청 좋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짧게 해주시죠.
디트 한번 해보시면 엄청 만족하실 거예요.
중수디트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아르고스나 발탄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뉴비 시절에 중수를 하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이때 맞딜을 할 수 있는 패턴이 너무 많아요. 지속적으로 이제 맞딜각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무력화 때 그 무력화가 확실한 레이드 있죠? 모르페, 비아 2페, 쿠쿠 3렘 이런 식으로 이제 무력화가 확실한 데에서는 패시브에 달려있는데 무력추됨 30%가 이제 남아있어요. 그 딜을 추가적으로 넣으면서 용맹 버프 받고 아드 빨면은 이제 높은 딜을 뽑아낼 수 있죠. 장점으로 친다면은 악세가 매우 쌉니다. 3, 5개를 처음 맞췄었을 때 이제 만골이 안 들었었어요. 그때. 물론 이제 작년 기준이긴 했어요. 그때는 뉴비분들이 시작할 때 보통 3, 4개 맞추고 시작하라는데 라고 하는데 3, 5개도 가격이 비슷하니까 그럼 3, 5개를 맞추면 되지 않나? 추가 장점이 뭐냐? 취직이 잘 돼요. 남들이 3, 4개로 들어올 때 혼자 3, 5개로 들어오니까 취직이 잘 되고, 발탄에서는 내가 어떤 패턴을 맞딜을 할 수 있을까지만, 비아나 쿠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느 각도로 때려야 피하면서 때릴 수 있는가, 그걸 배우는 과정이고, 아브를 가면은 내가 어느 타이밍에 즉사기를 피하면서 어느 정도 씹으면서 딜을 할 수 있겠구나를 4렘에서 배울 수 있어요.
중수디트라는 걸 저희 감히 그냥 무력화 때 세게 때리는 직업 아니냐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장점들 막 배워 나간다. 이 타이밍 때는 이걸 배우고 저 타이밍 때는 저걸 배우고 디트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은 직업이 아닐까 싶네요.
중수가 이제 하부 5, 6에서 취직이 안 된다고 하는데 진짜 그건 맞아요. 중수를 하다가 내가 좀 더 딜을 더 넣을 수 있겠는데 하면은 그때 분망으로 바꾸시면 돼요. 왜냐면은 분망이랑 중수 세팅은 스킬이 거의 똑같기 때문이에요. 중수 디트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상위 레이드에서 남들이 피할 때 부러움을 받으면서 맞딜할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십시오.
전테로드는 사실상 뉴비분들에게 일단 먼저 추천을 하자면은 전테는 3 가는 경우보다는 1만 이렇게 가기 때문에 사실상 직업 전설 각인서를 읽을 필요가 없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비주류 각인도 뭐 안정된 상태나 뭐 바리케이드 등 뭐 이런 걸 채용을 하기 때문에 비주류 각인들을 통해서 액세서리 가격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다 저렴한 편이고요. 흔히 말하는 이제 다른 분들 다 든든한 국밥 캐릭터라고 하시는데 이 체방 순위는 딜러 중에서 제일 위에 있는 워로드가 아닌가. 이 친구는 또 준 supporting 능력도 겸비하고 있거든요. 넬라시아의 기운이라는 스킬로 파티원에게 보호막도 씌워주고 데미지 감소도 씌워주고 혹은 전장의 방패를 이용해서 뭐 슈퍼 세이브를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그러니까 일각을 채용해서 그 안에 있으면은 거기는 상태 이상 면역까지 다 들어가거든요. 사실상 감금 이런 패턴들도 전부 다 안 맞고 심지어 거기에는 또 40% 댕강까지 들어가요.
아, 혹시 그 피면이 아니라 상면인가요?
예, 피면 상면 둘 다 붙어 있습니다.
와, 상면도 되는구나. 나 상면은 몰랐어.
예.
피면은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시너지 하나만큼은 저는 진짜 1tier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방어력을 깎는 반깍 시너지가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3일들이 환장하는 백 attack, head attack, 피증 12%의 시너지가 하나 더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파티 선호도에서는 이 친구는 거의 1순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그냥 워로드네 일단 바꿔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맞는 말이긴 해.
뉴비분들에게 이걸 추천을 또 해주고 싶은 게 굉장히 안정도 있는 직업이거든요. 방어 태세라는 걸 켜놓으면은 체력의 한 75% 정도의 방어막이 씌워지는데 거기에 상시 피격 면역 이상이 붙어 있어요. 절대 이 친구는 넘어지지도 날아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뉴비분들이 처음에 try 할 때 다른 분들은 이제 계속 약간 레이드를 하다 보면 공포증이 생기는 게 본인이 자꾸 죽으시고 팀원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또 이제 안절부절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이분들은 거기서 딱 들어가셔서 맞아도 잘 안 죽고 이제 넬라시아나 뭐 이런 방어막을 씌워주면 오히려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심지어 또 이게 잘 안 죽기 때문에 마지막에 혼자서 살아남아서 1인 성클, 이제 또 레이드의 꽃, 그런 것도 경험하실 수 있는 저는 정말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하거든요. 방금 말했듯이 취업 걱정도 없어서 사실상 가디언 토벌이나 이렇게 돌리시려고 하면은 좀 키워서 1540까지 키우시면은 뭐 하누마탄이나 아니면 뭐 이제 카렐리고스나 뭐 이렇게 가실 텐데, 사실 워로드는 방만 파놓으면은 16층도 들어옵니다. 1600대도 들어와서 아 그냥 상관없다, 난 너 땅랩이라도 신경 안 쓴다, 너는 내 앞을 지키고 있어라, 난 똥꼬를 팔 테니. 절대로 이 친구는 걸러질 일이 없습니다.
나도 그렇거든. 그 3일 딜러잖아. 그냥 워로드 레벨 낮아도 신경 전혀 안 써. 어차피 딜은 내가 하니까.
사실상 카던 도는 게 조금 이제 지루해질 때가 있어요. 그냥 이 친구는 카던은 깡패예요. 이 친구는 카던 하나만큼은 정말 그 누구도 견줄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사실상 조금 단점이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다른 분들이 항상 얘기를 많이 하세요. 딜적인 부분에서 좀 외람되지 않냐.
아, 본인 생각에 좀 별론가요?
흔히 말하는 영수증 지표라고 하듯이 어딜 들어갔을 때 억 단위가 뜬다는 개념은 저는 전태로드를 보면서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 친구는 거의 피할 일이 없다 보니까 계속 딜만 넣다 보면 딜이 막 부족하다? 그런 건 없는 거예요. 무조건 1인분은 합니다. 사실 느리다 뭐다 약간 이렇게 조금 기피하시는 경향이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키워보면은 이 친구는 정말 국밥이고 든든하고 정말 오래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마하무바라!
자, 발표 시작해 주시죠.
워로드가 생존력이 진짜 좋아요. 거기는 뭐 쉴드가 그냥 바람 불면 날아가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 아니에요. 이제 짤 보시면은 제가 올해 초에 길드원하고 같이 하드 5, 6 처음 try 할 때예요. 보시면은 아브렐슈드가 뭐 짤 패턴을 하던 뭐 그냥 전봇대로 이빨을 쑤시든 말든 그냥 천하태평하게 전태를 키고 쉴드에 피면을 믿고 브리핑을 하는 모습입니다.
오, 맞네요. 저 아파하는데 지금 채팅을 치네?
내가 이제 공대장을 잡아서 뭔가 브리핑을 하고 파티 기여도를 조금 올릴 수 있다. 그 베이스가 되는 게 바로 체방이다. 피할 패턴은 다 피하면서 쉴드 관리를 하면요. 쉴드 진짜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다음에 이제 저희가 util이 좋다. 파괴, 무력, 쉴드, 카운터, 댐감 쉴드, 상피면 일각. util이 되게 좋습니다. 거의 다이소예요. 힐 빼고 없는 게 없어요, 진짜로.
파괴가 딸리네요? 파괴 널널하신가요?
아, 파이어 불릿에 파괴 강화 끼고 쿨 타임 초기화까지 하면은 그냥 2초마다 파괴 폭탄 수준입니다.
무력 패턴에서 3명이 죽었는데 가능한가요?
아, 버켓 차스도 남아있고 배시도 남아있고 저 압도도 3개 끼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워로드님 카운터 3카 가능하신가요?
아, 오관문 저만 믿고 그냥 무력하세요. 제가 위에 3카 다 치겠습니다.
백 낙산대 수호 깔고 딜해도 괜찮을까요?
제일 쓰잘데기 없는 걱정입니다. 자, 수호 깔았습니다. 10초 프리 딜 하시고 서포터님 용맹 준비됐나요?
왜 이렇게 믿음직한가요? 그럼 넬라로 버티는 거 가능하신가요?
아, 거기서 맞으시면 어떡하죠? 그냥 맞으세요. 효과 증대까지 있는 피감 50% 넬라 드립니다.
그 워로드 게이로 가능.
가능합니다. 아, 이건 또 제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게 만약에 뉴비분들은 처음에 골드가 없잖아요. 저주받은 인형 자리 대신에 바리케이드를 넣는다면 품질을 한 80에서 90으로 맞춰도 아이스펜 기준 한 5,000골에서 6,000골밖에 안 나옵니다. 그 세팅값에서 약을 판 게 아닌 게 보시면은 품질이 거리는 80이고 나머지는 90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건 또 설명해 주시죠.
얘는 진정한 남자 캐릭인 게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얘는 뒤를 때리지 않아요. 아, 물론 이게 백사멸 비하발은 절대 아니고요.
오.
얘는 바로 상대 눈을 이렇게 팍 쳐다보고 얼굴에 완판치를 빡 꼬라박습니다. 진짜로. 우선은 치명타가 90%가 넘어가서 사실상 거의 확정 치명입니다. 몇천 단위의 딜이 무조건 뜹니다. 그 사운드, 버버버벙 하는 그런 사운드가 있는 거예요. 저는 전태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고기를 해야 될까요?
물어보시는 분 많지.
뭐가 더 좋고 뭐가 더 나쁜가요? 라고 하시는데 뭐가 나쁘고 좋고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성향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난이도를 올려서 고점을 조금 더 가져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고기로드를 가시는 게 맞고, 아, 나는 고점보다는 좀 더 안정성과 지속딜을 하고 싶다 하면 전태로드를 가시는 게 맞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각자 또 장점이 있네요. 그래서 얼마예요? <laughs> 아, 이거 산다고요?
단돈 3만 골드입니다, 여러분. 치킨 2마리만 아끼면은 여러분 행복로아 할 수 있습니다.
말만 보시라고. 아, 봅시다.
안녕하세요. 호떡 배달부입니다. 작년 7월 하이퍼 익스프레스 로아에 입문하여 그때부터 지금까지 버서커를 키우고 있습니다.
버서커를 선택했던 이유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RPG는 낭만, 낭만을 묵직하게 휘두르는 광전사 컨셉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광전사 컨셉. 하이그로 버서커를 왜 해야 할까요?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을 알아가려면 최소 군단장 하나는 해봐야 그 참맛을 아는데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이 바로 게임 내 재화, 골드가 필요합니다. 버서커는 현재 직업각인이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우와.
하익 유저들에게는 보다 쉽게 세팅을 맞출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싸네. 1레벨로 써서 그런 거 아닐까? 아, 네.
버서커의 장점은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단순한 딜사이클 한 가지 스킬 내에 주력기 두 개를 넣는 방식입니다. 순간적인 무력이 좋고요.
오.
폭주 시 공이속이 매우 빨라집니다. 부위 파괴 역시 매우 좋습니다. 아이덴티티 스킬이 딜링 혹은 피해 면역기로 사용 가능하고요. 헤드 백 어택 강박관념이 없습니다.
오.
마지막으로 세팅비가 매우 저렴하죠.
광기가 싸요? 오.
단점이 있다면 폭주가 꺼질 시 이게 맞나 싶은 현자 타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의 선후 delay가 있다는 정도.
양심적이네. 네.
버서커 같은 경우는 빠른 방식으로 이제 데미지를 한 번에 누적시키거나 아니면은 지속적인 딜링이 가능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하이퍼 익스프레스로 버서커를 이제 왜 시작해야 할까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네.
가성비라는 키워드에 맞춰서 기기 같은 경우는 전각이 이제 342골드, 광기를 전각을 읽었지만 전각을 다 읽어도 채 3만 골이 안 됩니다.
오.
그래서 하익 유저분들에게는 최소 군단장 스펙인 3333 스펙이나 33333 스펙을 남들보다 쉽게 맞춰서 갈 수 있기 때문에 하이퍼 익스프레스로 버서커가 제일 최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버서커가 그러면 가질 수 있는 장점, 단점, 이제 무엇이 있는지가 사실 가장 중요한데, 헤드랑 백 어택의 강박관념이 없다는 게 이게 얼마나 큰 메리트인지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백으로 때리면 더 세지만 무지성으로 그냥 딜을 박을 수 있기 때문에 보스 어느 곳에서나 딜링이 가능합니다. 이제 무력 같은 경우도 좋고 부위 파괴 역시 좋고 아이덴티티를 썼을 때 피해 면역을 쓰면서 동시에 딜링까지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전사로서는 이거보다 좋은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맞딜도 가능하다?
맞딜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네.
아, 네. 맞딜하면 골로 가는군요. 제가 궁금한 거는 진짜 좀 몸이 약하긴 한데 그 몸이 약한 만큼의 리턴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딜 자체는 좀 준수한 편이라고 봅니다. 앞에서 나온 것처럼 한 방에 딜을 모는 직업들과는 달리 지속 딜러 측면에서는 그 주력기 딜링에만 이제 주력을 하면 되기 때문에 딜이 진짜 약하진 않습니다. 체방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물론 기믹을 여러 개 봐야 하는 단점이 있죠.
마지막 영원 밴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필살 버서커 퓨리!
요즘은 버서커 하면은 광기 버서커들을 많이 생각을 하셔서 이제 비기 버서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제 폭주 중에 치명타 피해가 증가를 하고 폭주 종료 시에 원래 버서커가 탈진이라는 효과가 있는데 그 효과를 제거해주는 각인이에요. 뉴비분들한테 추천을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이제 같은 광기 각인을 쓰는 버서커가 있지만 이거는 뉴비분들이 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부적합하다. 왜냐면은 얘는 맞으면은 너무 아파요, 진짜. 그래서 뉴비분들이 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 비기 버서커, 이것이 버서커 본래의 체방이다. 엔간한 거는 맞으면서도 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로아에서 멋있는 각성기들 중에 하나에 포함되는 이제 버서크 퓨리. 이 버서크 퓨리가 칼을 엄청 거대하게 만들어서 내려치잖아요.
네.
근데 우리 비기 버서커 그거에 맞는 그 이펙트에 맞는 영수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데미지 어느 정도 뜨나요, 이거 각성기?
그리고 일단 제 거 기준으로 버프를 다 받고 아드 안 쓰고 한 3억 정도 박히거든요.
비기버서커의 이 맛 때문에 진짜 비기버서커 한다 하나 고르자면 어떤 건가요?
한순간에 몰아치는 폭딜이요. 레드 더스트를 쓰면 6초 동안 이제 자buff가 걸리는데 그 6초에 몰아넣을 수 있는 가장 강한 스킬을 3개를 쓸 수가 있거든요. 각성기를 포함해서. 그때의 그 6초 딜이 진짜 거의 최상위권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단점도 굉장히 많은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제 뭐 현재 메타 맞지 않는 이제 구조 캐릭터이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밸런스 패치의 구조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원래 하던 캐릭이 너프를 받으면 굉장히 하기 싫어지거든요, 사람이.
그쵸. 맞아, 맞아.
근데 하던 캐릭이 버프를 받잖아요. 게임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게임에 올인하고 싶습니다.
맞아.
여러분 지금입니다. 투자하세요.
우리 홀리나이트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약간 타켓을 잡은 게 모코코 뉴비 친구들이거든요. 이제 모코코들한테 특정 스킬이 뭐가 있다 이런 것보다는 제가 그냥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는 모코코 아바타를 솔직히 안 말할 수가 없어요. 모코코 아바타가 가장 잘 어울리는 체형이 뭐다?
슈샤.
슈샤다. 네, 레이드 할 때마다 너무 귀여워서 좋고요. 짧은 다리로 이렇게 짤뚱하니 걸으면서 힐 주고 보호막 하면은 막 try 할 때도 즐겁고 지금도 되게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네, 아바타가 너무 귀엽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킬 효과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얘가 아무래도 컨셉이 성기사다 보니까 이펙트에서 그 발키리 같은 전사를 보여주면서 보호막을 써주는 스킬들도 있고, 그 다음 사진 보면은 얘가 궁극기인데 한번 높이 올랐다가 한번 쾅 찍거든요. 그때 날개가 생기는 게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체방이 엄청 좋아요. 그냥 맨몸으로도 아무것도 안 껴도 최상위권에 되는 홀라인데 중갑 착용을 끼게 되면 그냥 무조건 1tier가 됩니다. 홀라는 매우 단단해갖고 이렇게 갑자기 죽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이렇게 try하면서 단단함을 가진 서포터라서 따라오는 장점이 있었는데 짤 패턴을 조금 맞아도 안 죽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남들보다 여유롭게 파티 딜러 친구들을 더 케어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맵을 되게 넓게 볼 수 있게 돼요. 맵 특성이랑 기믹 등이 되게 쉽게 익숙해질 수 있거든요. 나중에 부캐로 다른 캐릭터들을 키울 때도 되게 편했고요. 모코코가 무럭무럭 자라서 쿠크나 아브레슈드까지 가게 될 텐데 기믹이랑 짤 패턴이 같이 나오는 빙고 패턴이나 메테오 패턴에서 눈에 좀 더 잘 들어와요. 네 번째는 서포터라서 취업이 굉장히 잘 됩니다. 보통 try 파티 가게 되면 영관문이 라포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 try 파티 이후에도 그냥 바로 취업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운터가 되게 좋아요. 보통 두 개의 카운터를 쓰는데 하나는 거진 직발이고 하나는 원거리 카운터인데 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이제 모코코들이 142로 딱 댐을 할 수 있는 게 데스칼로다, 그리고 발탄이잖아요. 근데 두 개가 굉장히 카운터가 중요한 패턴이 많잖아요. 특히나 카운터 치면은 이제 화면에 제 닉네임이 나오잖아요. 이게 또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장점이라기보다 약간 꿀팁인데 그 홀라 모코코들에게 약간의 꿀팁을 주자면 축복 오라 쓸 때 꼭 매크로를 설정해 놓으세요.
네.
왜냐면 모코코 딜러들 같은 경우 축복의 오라로 힐을 주고 있으면 아무래도 이게 호로로록 힐이 차는 게 아니다 보니까 체감을 못해요. 내가 막 열심히 방어막 주고 힐 주고 해서 풀피 유지한 건데 딜러 친구가 아, 나 별로 안 맞았나 봐 하면은 굉장히 속상해요. 나 진짜 열심히 뒤에서 열심히 케어했는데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하면서 진짜 마음이 아프거든요.
맞아.
그래서 축복에 오라 했을 때 꼭 티를 내세요. 뭐 타닥타닥도 좋고 아니면 나 지금 댐감 들어간다, 힐 들어간다, 공buff 들어간다 이런 거.
아. 아.
저레벨 때 우리 파티원에게 받는 따봉 하나, 너무 고마워요 하는 게 끝까지 서폿을 키우게 되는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모닥불 아니라 캠프파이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모코코 여러분들.
아.
아무래도 그 말 많이 들으셨죠? 스토리 어떻게 밀 거냐. 저도 10월달에 스이카이가 없을 때 밀어온 사람이라서 느낀 거는 파란색 스킬을 둘둘 하면은 파푸니카까진 괜찮은데 베른남부부터는 솔직히 조금 힘들긴 해요. 그래서 뭐 tripod의 파티가 아닐 경우에 공buff를 주는 그런 패치들도 있고 느리긴 하지만 사람들이 말하는 만큼 너 절대 못 밀어 이 정도는 아니다.
시작하기 앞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죠니님 명품을 사시는 이유 뭐라고 생각하세요?
명품을 사는 이유는 남들에게 과시하기 위해서죠.
과시, 희귀, 특별 이런 거 때문에 명품을 사는 거죠. 희귀함을 원하십니까? 특별함을 원하십니까? RPG의 낭만, 근본 그 자체, 로아 유일 한손검 딜러, 로아 유일 성기사, 디롤라를 영입하러 온 하얀 성스러운 세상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첫 번째, 체방이 좋습니다. 슈샤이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로아 내에서 체방이 상위권이고 두 번째, 앞에서 이제 모든 직업에서 나온 악세, 직각, 트포가 싸다라고 하시는데 이건 디롤라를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아, 진짜요?
직각 심판자 300골이고요. 트포, 악세 매우 매우 싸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거의 없습니다. 세 번째, 각성기가 쉴드이기 때문에 위급 상황이나 쉴드가 필요한 상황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무력 및 카운터 스킬이 준수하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서 말했듯이 로아 유일, 낭만, 근본 한손검 딜러. 희귀에서 이제 딱 방에 들어가면 첫 마디가 와, 디롤라다. 이런 약간 명품을 산 듯한 뿌듯함을 느낄 수 있다.
아, 그게 좀 뿌듯하신가요?
아, 뭔가 기분 좋잖아요. 인정해주는 그런.
아, 본인이 생각하기에 딜은 어느 정도 같아요?
예. 단열은 좀 힘들고요. 강투 정도는 가끔 먹는 것 같고요. 그렇게 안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파티 취업할 때는 어떠세요?
공팟 기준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뭐 어쨌든 아유, 우리
알겠습니다. 일단 짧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아이, 참 마음이 아프네요. 로아가 그랬어. 하이브리드형이라고 했다고. 서포트도 되고 딜러도 된다고 자기들이 말했다고. 근데 못 써먹게 만들어놨어. 그치? 못 써먹을 정도까지는 아니야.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힘유님, 뜨끈한 국밥님, 종건님, 황지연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연재이님, 스코조무사님, 오목눈이님, 조병재님, 엔드줄라이님, 홍이소님, 로이드님, 노잉이님, 서동진님, 병따무님, 여율님, 공모님, 물속바람님, 차은님, 김바드님, 시웅님, 랜덤캐릭명님, 박소랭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마카롱님, 튜나튜나218님, 직업사무직님, 다치노님, 영어떼기님, 맛있는 호랑이님, 박상우님, 최은영님, 아르켈님, 쏘리님, 방토라님, 왕님, 서영주님 감사드립니다.